안녕하세요. Kommandant Choi입니다. 홍홍홍님이 이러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궁금한 점이 있어 문의합니다. 일부 잠수함의 경우 함교탑 앞부분에 창문 같은 게 있는데 관측 용도로 만든 건가요? 잠수함이 잠수할 때는 창문 같은 게 필요 없을 거라 수상항해시 필요해서 만든 건가 싶습니다. 또한 함교탑 앞부분에 창문 같은 게 있는 잠수함이 대부분 러시아나 중국 잠수함으로 봤습니다. 잠수 시 창문의 경우 수압에 의해 파손될 수도 있다고 보는데 파손을 막기 위해 바닷물을 채워 수압을 갖게 하거나 아님 다른 방법을 쓰는지도 궁금합니다.
일단 답부터 드려볼까요?
일부 잠수함의 경우 함교탑 앞부분에 창문 같은 게 있는데 관측 용도로 만든 건가요?
예, 맞습니다. 밖을 보는 용도로 만들어졌습니다. 비바람도 막아주고 추위도 막아주는 함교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수함이 잠수할 때는 창문 같은 게 필요 없을 거라 수상항해시 필요해서 만든 건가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수중에서는 사용할 수 없고 수상에서만 사용합니다.
또한 함교탑 앞부분에 창문 같은 게 있는 잠수함이 대부분 러시아나 중국 잠수함으로 봤습니다.
예, 맞습니다. 추운 곳에서 작전하는 공산권 국가 중 함교탑 유리창이 있는 배들이 많이 있습니다. 날씨는 따뜻하지만 베트남도 러시아산 키로급을 사용하다 보니 유리창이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과거 미국 잠수함, 이태리 잠수함에도 이와 유사한 창문이 있는 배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서방 국가에서는 이런 창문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 러시아 설계 영향을 받은 북한의 로미오급 잠수함, 신포급 잠수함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잠수 시 창문의 경우 수압에 의해 파손될 수도 있다고 보는데 파손을 막기 위해 바닷물을 채워 수압을 갖게 하거나 아님 다른 방법을 쓰는지도 궁금합니다.
이건 아닙니다. 우리가 밖에서 보는 잠수함은 전체가 압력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수압을 받는 부분은 이곳 빨간색 안쪽 압력선체이고 파란색으로 표시된 압력선체 외부는 물이 자유롭게 드나드는 자유충수구역입니다. 이곳은 물이 자유롭게 드나들기 때문에 압력을 받지 않습니다. 러시아 킬로급 도면 중 함교탑 부분을 보면 이곳 탈출실은 압력선체로 되어 있지만 나머지는 자유충수구역입니다. 그리고 유리창이 설치되어 있는 곳은 이곳인데 이곳 역시 자유충수구역으로 잠항을 하면 물이 차는 곳입니다.
그럼 함교탑 유리창이 있는 내부는 어떻게 생겼는지 보겠습니다. 유튜브에서 공개된 선전 영상 중 필요한 부분을 캡처해서 활용하였습니다. 먼저 러시아 키로급입니다. 이렇게 리포터가 함교탑 안으로 들어갑니다. 함교탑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함교탑 안에서 앞쪽으로 가는 모습입니다. 뒤에 약간 높은 곳에 서 있는 다리가 보이죠? 바로 앞 화면에서 본 함교탑 상부에 서 있는 사람의 다리입니다. 앞쪽에 이제 유리창이 보이고 당직자가 한 명 앉아 있습니다. 이곳에서 밖을 볼 수도 있고 직접 조암을 할 수 있도록 자이로스코프도 있고 함내와 통신할 수 있는 함내 통신기도 있습니다. 또 여기는 미국 박물관에 전시된 구소련 폭스트롯급입니다. 안쪽에서 보면 유리창이 보이고 항해에 필요한 기기들이 보입니다. 러시아 타이푼급 함교탑 내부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함교탑 유리창 안팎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겠죠? 내친 김에 관련한 퀴즈 하나 내어볼까요? 북한 김정은이 탄 이 로미오급 잠수함에는 왜 유리창 하나가 비어 있을까요? 1번 끼울 돈이 없어서, 2번 창문을 열어두었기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북한이 좀 가난하다지만 VIP가 오는데 유리창 하나 끼워 넣을 만한 돈도 없을까요? 앞에서 본 폭스트롯급 화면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세히 보면 제일 앞 유리 두 개는 개폐식으로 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타이푼급에서는 더욱 확실히 개폐식 유리창이 보이는군요. 김정은이 탄 로미오급 사진 측면을 한번 볼까요? 유리창을 좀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확실히 보이죠? 김정은의 잠수함 유리창은 깨진 것이 아니라 열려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추위와 파도를 막아주는 이 유리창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것이 더 좋을 텐데 왜 모든 잠수함이 이를 만들지 않는 걸까요? 함교탑은 작을수록 좋다는 게 일반적인 관점이고 함내에서도 잠망경을 볼 수 있기에 공간을 중시하는 서방 국가들은 일반적으로 이 유리창을 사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러시아에서도 소음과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함교탑을 작게 만든 잠수함에서는 유리창을 설치하지 않습니다. 잠수함 설계가들은 함교탑에서의 편의성보다 소음을 더 중요시하여 함교탑의 크기를 작게 만드는 추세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아마 이러한 유리창을 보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이상 Kommandant Choi였습니다.